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12월 16일 목요일 자출사 밋업방이 열리는 날이죠. 오늘은 근데 앞서서 공지를 했었던 것처럼 수요일마다 펼쳐지는 8시 30분에 KGR 캣&마우스가 펼쳐지죠. 그러한 형태로 오늘 레이스가 펼쳐지게 됩니다. 세 개의 그룹이 형성되고요. A, B, C 각 그룹마다 저지 색깔을 달리하고 출발 시간을 달리해서 레이스를 펼치게 됩니다. 우선 C그룹 평균 파워 2W/kg을 나타내시는 분들 녹색 저지를 입으시면 되고요. B그룹은 2.5 꿀벌 저지를 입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상위 그룹인 A그룹은 평균 파워가 3.0 그 이상이 되시겠죠. 오렌지색 저지를 입게 됩니다. C그룹이 먼저 8시 20분에 출발을 하고요. 뒤이어 3분 뒤에 B그룹, 그리고 또다시 3분 뒤에 A그룹이 출발하게 됩니다. 각 개인의 어떤 순위가 매겨지는 레이스가 아닌 본인이 속해 있는 카테고리가 가장 오랫동안 나중에 출발한 상위 그룹에게 잡히지 않게 그렇게 해서 코스를 완주해야지 되는 그러한 형태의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물론 하위 그룹이 상위 그룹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서는 상당히 좀 노력을 해서 달려야 되는데 보통 이제 지속주 밋업방에서 보면은 개인별로 아무래도 좀 능력치 차이가 있다 보니까 함께 달린다고 해도 상당히 좀 거리차가 벌어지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 함께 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나 혼자 달리고 있네, 이러한 그림들이 많이 그려집니다. 아마도 그러한 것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그래도 비슷한 능력치 사람들끼리 모여서 달리게 되는, 정말 그룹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미를 느껴볼 수 있는 형태의 어떤 레이스를 시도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재밌을 것 같고요. 오후 8시 20분 출발이니까 그 전에 미리 밋업방에 들어와야 되겠죠. 자, 각 카테고리별로 복장은 요렇게 되고 출발 시간은 요렇게 됩니다. 사실 A그룹 같은 경우는 지금 20시 26분에 출발로 되어 있는데 20시 62분에 출발하셔도 <laughs> 될 겁니다. <laughs> 자, 각 카테고리에 속해 있지만 뭔가 좀 본인의 능력치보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혹은 내가 좀 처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같이 아마도 그룹 내에서 조금 더 잘 달리시는 분들이 후미 그룹까지 챙겨서 끝까지 달리시면은 아마 같이 달리는 그 재미를 모두가 느낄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분명 저는 여러 차례 레이스를 펼쳐보고 지속주도 해봤지만 능력치가 엄청 좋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양보를 하셔야 되고, 능력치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상호 보완이 되면 보완을 하면서 그룹 라이딩을 하는 그러한 형태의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요. 저 자출사 어떤 뭐 카페 활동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지만 어쨌든 방장님이신 살라맨더님에게서 작년에 이제 초대를 받아가지고 올해도 또 감사하게도 초대를 받았는데, 예, 어떤 뭐 감사 표시로 매번 초대해 주시는 건 감사 표시돼서 이렇게 살짝 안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고 참고해 보시고 뭐 잘 아시는 분들은 굳이 뭐 안 보셔도 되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펼쳐진다. 계속 꾸준히 이러한 형태의 레이스가 펼쳐지면 좋겠다는 바람 가져보면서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